안녕하세요, 도로시농원입니다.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식물은 차이니 자스민이고요. 물은 겉흙이 말랐을 때 물을 주시는데 일주일에 2번에서 3번 정도만 챙겨주셔도 충분히 잘 자라고요. 꽃피는 식물들은 무조건 해를 좀 많이 보여주셔야 하기 때문에 베란다 볕이 잘 드는 자리에 놓고 키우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있는 차이니 자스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덩쿨 쉬는 식물이기 때문에 화분을 너무 크게 분갈이를 하시는 것보다 최대한 딱 맞게 하신 다음에 덩쿨을 보시는 게 예쁜 그런 차이니 자스민이고요. 자, 그 다음에는 이렇게 도꾸리란이라 그래서 이렇게 난 종류로 보실 수 있는 종류예요. 이렇게 보시면은 잎장이 넓게 넓게 퍼져나가는 특징 가지고 있고요. 물을 별로 안 좋아해요. 한 15일 간격으로 한 번씩 주셔도 충분하기 때문에 겉흙이 말랐다고 물을 따로 챙겨주실 필요가 없는 도꾸리란입니다. 자, 그리고 요 미니 달개비 같은 경우는요, 해가 많이 들지 않는 곳에 있으면은 잎장 색감이 좀 빠져. 그래서 볕이 좀 좋은 자리에 다육과 식물처럼 키우시면 되는데, 건조함이 굉장히 강한 식물이고 덩굴성이기 때문에 한 20일 간격으로 물을 주시고 해가 좀 잘 드는 자리에 두시면서 키우시면은 보랏빛으로 예쁘게 물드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미니 달개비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몬스테라 종류 중에 이렇게 찢어진 잎 문의 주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, 요거는 히메 몬스테라라 그래서 찢어진 잎 위주로 나오는 종자 중에 하나입니다. 물은 열흘 간격으로 주시고요. 해가 많이 들지 않는 자리에서도 충분히 잘 자라는 식물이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보실 게 또 요런 하트 아이비 같은 경우도요, 넝쿨지게 잘 자라는 식물인데요. 10일 간격으로 물을 주셔도 충분히 잘 자라는 넝쿨성 하트 아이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직광 필요 없이 간접광만으로도 충분히 잘 자라는 실내 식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